성령의 불이 내 가슴에 붙으면은 어떤 현상이 나타나느냐? 예수님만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된다는 확신이 옵니다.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예수님을 떠나서는 하나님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그랬어요. 믿습니까? 아직까지 여기에 대하여 확신이 없어서 예수도 믿고 부처도 믿고 공자도 믿고 이렇게 그냥 완전히 오가잡탕처럼 믿는 그런 다신론적인 그런 종교, 그건 기독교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던지러 오신 이 불이 내 가슴에 붙으면 예수님만 나의 하나님이다. 예수님만 나의 구세주이시다. 예수님 말씀은 진리이시다. 다른 진리는 진리가 아니다. 이와 같이 확실한 태도를 가지게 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이렇게 종교 간에 뭔가 분쟁이 없으니까 신앙생활을 우리가 편안하게 하지만, 종교 분쟁이 심한 나라에서는 예수 믿는다고 잡아다가 칼로 목을 칩니다, 그냥. 그래도 예수님을 믿겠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분쟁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다가 어느 날 공산당이 세력을 잡아가지고 교회를 박해하고 신앙을 박해한다 그럴 때에 오늘 우리들은 분쟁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도는 분쟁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결론입니다. 우리 대장 예수님이 싸우고자 하는, 대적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도와주십니다. 앞서서 이겨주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죽으러 가시면서 남긴 이 말씀들 속에 오늘 우리 신앙생활의 현실 속에 그대로 적용해야 할 진리들이 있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성령의 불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성령의 불을 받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침례를 알고 이해하고 말씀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불붙은 우리의 가슴을 가지고 비급하게 살지 말고 우리들은 분쟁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건 진리가 아니야. 그거는 거짓말이야. 그건 더러운 거예요. 그렇게 살면 안 돼. 그건 길이 아니야. 물리쳐야 됩니다. 이렇게 우리는 분쟁하면서 가야 할 길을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